아빠는 불향 엄청 하네.
쭈니짜니.
아빠 고기가 불타요.
아빠, 아빠 이거 고기 이름 뭐라고?
어, 고기, 고기부터 먼저 뒤집을게요. 이거 소고기, 소고기.
이거 우리 형아고요.
어.
이건 우리 할머니고요. 이건 저예요. 이건 우리 아빠예요.
이거? 어, 고마워.
뒤를 보세요.
아빠는 이제 아빠는 아빠도 사람 취급 안 한다.
어, 할머니. 그 다음에 형아.
안 해요?
이건, 이거는, 이건 뭐야?
아빠도 사람 취급을 안 하고 이건 우리 아빠고 소고기예요.
무슨 고기야?
소고기예요.
응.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뒤를 보세요.
그래도 소고기는 사람 취급
어, 뒤로 보면 아빠예요. 자, 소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해야지.
안 한다 준호야.
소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아빠는 사람 취급을 안 한다고?
자, 어, 피가 원래 피가 좀 있어야 될 거야. 자, 아,
음? 이게 피야?
아니 아니야.
뭐야?
어?
뭐야?
소스.
소, 소, 소스래. 어. 자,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소고기를 냠냠. 어떤 맛이에요? 맛 평가를 해야지.
고기 맛.
어 진짜 엄청 단순한.
아,
근데 틀린 말이 아니야.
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지금.
그러니까 어 진짜 아주 대단해 준호야.
나 성대주?
됐어? 자, 어, 이거 무슨, 무슨 부위인가요?
아빠 근데 할머니 있잖아 여기 안에 들어간 고, 그 닭강정이 있잖아. 깨끗한 물랑
근데 신발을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
어?
신발을 구워 먹으면 맛있대요.
신발 튀겨 먹어야지 맛있지.
신발 왜 구워 먹어?
튀겨 먹은다는 거잖아요.
니 가지 못하네요.
응. 자, 그럼 이 고기를. 어, 이 잠깐만, 이 곰돌이 소개 안 했네.
어, 안 잘려.
만다이!
곰돌.
우리 곰돌이는 가족 취급 안 하네.
애착 인형 곰돌이에요.
얘 이름은 토토예요.
토토.
토! 토! 준이찬이 형아.
음.
음, 근데 왜 준이찬이야, 영상 이름이?
이제 그만 찍고 먹으세요.
형아가 서민찬이고 나는 서준현이니까.
위험한데. 이제 그만 찍고 아빠 고기 좀 먹으세요.
아, 그러니까.
네.
근데 왜 서, 어, 몰라.
자, 이제 또 한 입 먹을까요?
아빠 그늘 자고 있어.
어. 톡톡톡.
저 소리는 톡톡톡이 아닌데?
음!
뭔가 때리고 있...
무슨 맛이에요?
고기 맛.
어 진짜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
소고기 맛 이제 이거 먹어보세요. 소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소고기랑
이제 일시정지 할까?
우리 수암시장에서 샀는데
일시정지?
보면은 마늘도 나는 먹었단 말이야.
자, 눌러놨어. 말해.
이거, 이거 물 아니고 사이다예요. 사이다. 맞지?
어, 사이다 맞아. 어.
일시정지.
또?
하자.
응, 쭉 집어 막.
나 같이 하자.
먹어봐.
음.
양파, 요
이렇게.
아빠 멀리 가는 건 아빠가 해.
상추 딱 넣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먹어.
어, 멀리 가는 거?
응.
응, 알았어.
아, 아, 이건 내가 할게, 이건.
응.
잡는 건 내가 한다.
응.
이거.
준호도 고기 큰 거를 하면 됩니다. 불판 위에 올리는데요. 불이 가장 약한 데에 올렸습니다. 따뜻한 데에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응. 따라해봐.
더 넣는다.
응?
한 개 더 넣는다.
아, 진짜 한 개만 구워야 돼.
어?
알겠어.
어떻게 준혁 거야?
어?
이거 큰 거.
왜 큰 게 내 거야?
큰 게 너 거야.
콩을 많이 먹으라고.
이게?
어, 이거 준호 거.
고마워.
형아 같이 구워줄까?
이건 여기에 통째로 그냥 담아. 이거
어, 민철 고기 잘 굽는다.
이것도 비벼야지, 아빠 그렇지?
나도 잘 구웠는데.
오, 준혁 너무 잘 구웠네?
뒤집어?
아, 저 소가 왜 저렇게 까매졌냐?
너무 많이 비비면 맛없어.
아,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쉽게 해줘야지, 여기.
국수 아주 요거 민살 먹고 먹고. 아, 요거 맛있게 먹네.
짜란다, 계속.
다 거기서
자,
아빠 짜라.
마시멜로가 어디야?
여기 어디예요?
형은 마시멜로 구워봤어요?
이렇게 고기 먹는 집.
음, 소고기 맛있어요?
마시멜로 구워봤어요?
네.
음, 소고기.
그럼 이제 끝 인사하세요. 소고기 먹으러 놀러 오세요. 그래.
아, 형아 뒤집어줄게.
소고기 먹으러 놀러 오세요.
형아, 어우.
응, 잘했어. 그러니까 구독과
구독과 안 눌러도 됩니다.
좋아요는 그렇지. 그러면 안녕.
안녕.